이 두 개만 하면 끝나거든. 요 단원이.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했고, 자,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어. 공통근과 부정방정식 이 두 개. 공통근, 부정방정식 이 두 개만 하시면 되는데, 어, 시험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요, 이쪽은 가끔씩 나와요. 이쪽은 가끔씩 나오고 이것도 가끔씩 나오니까 이 파트가 뭐 특강으로 빠져 있는데 중요해서 특강이 아니야. 예. 여기가 뭐 특강이라고 하니까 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중요하진 않고 가끔씩 시험에 나오니까 뭐 special lecture 아니야. 특강 아닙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은데 어, 애들이 좀 소홀히 하는 부분이야. 그래서 여기는 배우지 않으면 못 풀어요. 풀 수가 없어. 어. 근데 푸는 방법만 알면 너무 쉬운 파트니까요. 그냥 여기는 가볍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통근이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중삼도 풀 수 있어요. 중삼도 풀 수 있는데 이 차 방정식과 이거의 공통근을 풀어라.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니까 플러스니까 어, 마이너스 일과 삼 나오고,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니까 공통근은 삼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배우는 거 아니겠지? 음. 그래서 공통근을 이제 풀어라. 그럼 이렇게 풀면 안 돼. 음. 금방은 어, 방법 일로 푼 건데요. 이제 이렇게 푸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푸시면 안 되고, 공통근을 풀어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 이퀄 영. 그 다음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육 이퀄 영이야. 첫 번째 풀이는 어떻게 푼 거냐면 x값을 직접 구해버린 거지. x값을 직접 구하니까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이, 삼, 음, 삼, 삼, 오케이, 삼 공통근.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이거 배우는 게 아니고 요 풀이법을 배워야 되는데요. 공통근이 나오면 공통근을 알파로 놓고 풉니다. 이게 고등학교 때 이제 배울 거예요. 공통근을 알파로 놓는다 이 말이지. 그럼 이 공통근이 알파란 말은 알파를 여기에 대입해도 성립하고 여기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예요. 근이니까. 그럼 알파를 여기 대입해볼까? 알파를 위에 식에 대입하면 알파 제곱 빼기 이 알파 빼기 삼 이퀄 영 이거 성립하고, 알파를 여기 대입하면 알파 제곱 빼기 알파 빼기 육 이퀄 이것도 성립하거든. 우리가 여기서 알파 구하는 거잖아. 그럼 두 식을 빼봐. 두 식을 빼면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없어지고 빼기 이 알파 빼기 빼기니까 빼기 알파 빼기 삼 빼기 빼기 육이니까 플러스 삼 이퀄 영. 고로 알파는 삼이다. 바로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알겠죠? 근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공통근을 알파라고 놔버리면 알파 대입하고 여기도 대입하면 알파가 바로 나온다. 이 방법을 해야 된단 말이지. 알겠지? 근을 직접 구해서 찾는 방법이 아니라 공통근을 알파로 놓고 알파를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대입해서 적당히 빼거나 더하면 알파 값이 바로 나오는 방법이죠. 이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고일 때 배우는 내용은 알파, x를 찾는 게 아니야. 찾는 게 아니고 알파로 놓고 대입해서 푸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요 문제 풀게요. 자, 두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근데 이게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데. 그러니까 아까 푼 것처럼 이거 x값 이거 x값 구할 수가 없지. m값을 모르니까. 그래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니까 몰라. 그거를 알파로 놓자 이 말이지. 그럴 때 공통근과 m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린 지금 알파 찾아야 돼. 그럼 알파는 저기 대입해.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삼 알파 플러스 m equal 영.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m 알파 플러스 삼 이퀄 영입니다. 자, 여기서 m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알파하고 m이 구해집니다. 왜? 미지수가 두 개지? 식이 두 개니까 구해져. 어떻게 하면? 이거를요, 빼. 빼면 이게 날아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니까, 요 식에서 요 식을 빼니까 삼 알파 플러스 m 빼기 m알파 플러스 삼 이퀄 영이야. 여기서 m이 구해집니다. 알파가 구해집니다. 어떻게 해요? 알파를 어떻게 구합니까? 요 부분이요. 전개하면 삼 알파 빼기 m, 삼 알파 플러스 m 빼기 m알파 빼기 삼 이퀄 영 이렇게 되잖아. 요 부분이 반드시 인수분해가 돼요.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짜리 인수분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짝짓고 이렇게 짝지어봐. 네 개짜리 인수분해. 그럼 이렇게 짝지면 삼으로 묶으면 알파 빼기 일 플러스 빼, 빼, 빼기로 묶어 빼기 m으로 묶으면 여기가 알파 빼기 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알파 빼기 일, 알파 빼기 일이 나오니까 알파 빼기 일 곱하기 삼 빼기 m equal 영 인수분해가 돼. 고로 이게 영 되려면 알파가 얼마? 알파가 일, m은 얼마? 삼 이렇게 됩니다. 잘 봐야 돼서. 그래서 공통근은 알파는 얼마냐? 일이야. m은 삼. 틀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왜 조심해야 되냐면 우리가 자 M, M이 삼이라고 해봐. M이 삼이라고 하면 여기 삼 대입한다? 그럼 여기도 삼 대입한다? 그럼 두 개가 똑같은 식이 돼. 그럼 두 개가 똑같은 식이 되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 안 나오지. 두 개가 나오겠지. 왜냐면 이것도 이 차 방정식이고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어? 오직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M이 삼, M이 삼이면 오직 하나가 안 나와. 그래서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퀄 영을 풀 때 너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면 너 x가 일, 콤마 x가 이라고 쓰는데 이때의 콤마가 의미하는 게 또는 에? 다이소는 안 되겠다. 에. 다이소에서 제가 이거 샀거든요. 봐봐. 요게 에너자이저 에이에이에이 거, 요게 다이소 거, 이게 에이에이 거야. 봐봐. 다이소, 이게 요게 한국 거예요. 그럼 다이소는 어디 거예요? 이거, 이거 일본 거죠, 일본. 다이소가 일본 겁니다. 어. 근데 이게, 이게 이 마이크, 네, 이거는 한번 끼우잖아요. 한 촬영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할 수 있어. 이거는. 요놈은 삼십 분도 못. 내가 아까 갈아 끼웠잖아. 쓰레기네. 다이소 가지 마. 자, 그러면 이 콤마가 의미하는 게 한글에서 또는이야. 그러니까 또는이라는 말은 이 이 차 방정식은 x가 일이고 또는 x가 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금방 알파가 일 또는 m은 삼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파가 일이고 m은 삼이 아니어도 돼. 근데 이렇게 보면은 꼭 알파는 일이고 m은 삼이지만 이때 이거는 성립하지 않는 거죠. m이 삼이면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 알파는 일이단 말이야. 알파는 일. 그럼 m을 어떻게 구하냐? 일을 대입하면 되지, 이제. 이게 공통근이니까. 공통근이니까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m 플러스 삼 이퀄 영. 그럼 m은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그럼 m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 m 자리에 마이너스 사, m 자리에 마이너스 사 대입해서 하면은 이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그럼 일하고 마이너스 사 나오지? 이게 하면은 x가 일과 삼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이 바로 공통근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푸는 방법. 오직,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오직 하나라는 말이 빠졌어. 이거에 공통근을 가질 때 m값을 구하라. 그럼 이게 답이야. 근데 오직 하나야. 그래서 알파라고 놓고 대입합니다. 그래서 빼. 그럼 반드시 인수분해 돼요. 여기서. 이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어. 근데 요 놈은 성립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풀 때 이게 영이 돼. 이건 영이 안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알파는 이를 구했고 m자리에 삼 대입하면 안 되고 m을 구하려면 공통근을 대입해서 m값을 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발전도 보시면, 발전도 보시면 공통근 알파잖아요. 알파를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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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를 대입해서 여기서 빼. 그럼 반드시 인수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잘 시켜야 돼. 예. 그렇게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부정방정식입니다. 자, 이제 부정방정식인데, 자, 부정방정식인데요. 이 부정방정식 조건 중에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 있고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에서 잘 나오는 패턴, 그러니까 잘 나오는 패턴을 좀 외워야 돼. 어떤 패턴이냐면 이거야. 우리가 부정, 부정방정식이다. 그럼 이 부정이라는 말이 아니불 정할 정, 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부정이라는 말이 예를 들어 x 더하기 y가 칠이야. 이때 엑스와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엑스와이를 구하라면 칠, 영, 삼, 사, 백, 마이너스 구십삼, 이, 오. 졸라게 많지, 이렇게. 너무 많아. 이거를 부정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거는 해가 없는 게 아니야. 해가 없는 건 뭐냐면 그거를 불능이라고 해요. 불가능의 준말이지. 임파서블이죠. 임파서블. 응? 불능. 예를 들어서 어, 영 곱하기 x가 삼이야. 이때 x를 구하라. 영에서, 영에서 영에다 뭘 곱하면 삼이 돼? 이때는 없지. 이때는 불능이야, 불능. 근데 부정이라는 말은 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왜 부정방정식이 되냐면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부정방정식 또는 부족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식이 하나가 부족하다 이 말이지. 식이 하나가. 너무 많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그 엄마랑 아빠랑 갔어. 엄마 아빠하고 그다음에 한 네 살, 아니 다섯 살, 여섯 살짜리가 갔어.
그래서 엄마가 장난감 가게에서 골라라. 야, 너 골라가지고 와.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지고 와. 그럼 얘가 못 골라요. 너무 많아. 이것도 사고 싶고 이것도 사고 싶고 이것도 사고 싶고 이것도 너무 많아서 이 새끼가 못 고르는 거지. 너희들 그런 적 있지. 야, 우리가 그 마트 같은 데 가면 과자를 고르고 싶은데 못 골라. 하, 아, 자갈치, 아, 자갈치 어제 먹었어. 아, 자갈치, 아, 못 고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과자가 없어서 못 고르는 게 아니야. 너무 많아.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문구 갔어. 알파문구 가서 샤프 하나 사고 싶어. 샤프 종류가 졸라게 많아. 영 점 오, 영 점 오도 졸라 많고, 어, 옆에 가니까 약간 좀 비싼데, 어? 이런 좀 비싼데 좀 넣어놔. 좀 비싸게 보여. 어? 그럼 마음이 꼭 일로 가지. 좀 마음이 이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가요. 예를 들어 샤프가 오백 원짜리가 있고 샤프가 어떤 딱 좀 고급스러운데 오천 원짜리가 있어요. 그럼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사람이 그래. 자, 그래서 이 부정방정식이라는 거는 해가 너무 많은 거야. 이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미지수의 개수만큼, 미지수의 개수만큼 식이 있어야 되는데 어, 부족하니까. 그런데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요. 야, 단, 단, 엑스와이가 자연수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과자를 고르고 싶은데 못 골라. 그 옆에 엄마가 야, 초콜릿에서만 골라. 어, 그럼 이제 초콜릿만 고르니까 좀 고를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런 거야. 너무 많은데 지나가는 사람이 야, 빼빼로만 골라. 어, 빼빼로만 골라. 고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서 과자 골라. 아, 자갈치, 아, 양파, 아, 아, 저, 야, 빼빼로만 골라. 어, 빼빼로. 어, 금방 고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단 엑스와이가 자연수다. 엑스와이 구할 수 있어요. 엑스와이가 이제 여기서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삼, 순서대로 일, 육, 이, 오, 삼, 사, 사, 삼, 오, 이, 육, 일 이렇게 좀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반드시 부정방정식은요, 옆에 단 뭐뭐다라는 조건이 붙어요. 이 조건이 부족한 식을 대신해 줍니다. 알겠죠? 그런데 이 부정방정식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이 이 패턴이에요. 이 꼴이 부정방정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꼴입니다. 아, 잠깐만.
그래서 이 꼴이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인데, 예를 들어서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야. 그럼 뒤에 이 숫자는요, 이게 팔이 돼야지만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요. 이게. 그럼 이게 어떤 꼴이냐면 x의 계수가 a고 y의 계수가 플러스 b잖아요. 이 뒤에가 a, b가 곱해져야지 무조건 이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이고 플러스 사니까 팔이 돼야 돼. 그러면 이 두 개 짝 잡으면 x로 묶으면 y 더하기, 이 두 개 짝 잡으면 사로 묶으면 y 더하기, 그 y 더하기 y 더하기가 공통이니까 이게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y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꼴이 나오면 반드시 인수분해를 해서 푸셔야 돼요. 인수분해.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엑스와이, 그러니까 바, 앞에 무조건 일이에요. 어, 엑스와이 빼기 이엑스 빼 플러스 육와이야. 그럼 뒤에가 뭐가 와야 돼? 인수분해가 돼? 이건 정해졌어. 정해졌어. 빼기 이고 플러스 육이니까요. 곱하면 빼기 십이가 와야 돼. 그래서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너하고 너에서 인수분해해서 풀어나간다 이 말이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 구하는 거는 외워야 돼. 여기 구하는 거는. 자, 그러면 음, 볼게요. 다음 <clears throat> 방정식. 근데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 부족, 부족해. 부족 방정식, 부정 방정식인데 정수라는 말이 끼어 들어갑니다. 빼빼로에서만 골라. 이제 좀 좋다 이 말이지. 빼빼로만 골라라. 그런데 꼴을 보니까 엑스와이 빼기 삼 엑스 빼기 삼 와이야. 뒤에 정해줘야 돼. 뒤에 무조건 뭐가 와야 돼? 플러스 빼기 삼이고 빼기 삼이니까 플러스 구가 와야지만 인수분해가 돼. 이퀄. 그러면 사잖아요? 그럼 여기가 오가 써져야지 위에가 같은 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된다 이 말이지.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거 x로 묶으면 y 빼기 삼, 빼기 삼으로 묶으면 y 빼기 삼 이퀄 오예요. y 빼기 삼, y 빼기 삼이니까 이제 여기가 쓰면 어떻게 됩니까? x 빼기 삼, y 빼기 삼 이퀄 오 이렇게 돼. 근데 여기서 x, y가 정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오여도 되지. 정수만 쓰는 거지 이제. 그 다음에 일, 오 이것도 되죠. 그 다음에 오, 일 이것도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마이, 마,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것도 되지. 이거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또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 이 경우는 이 경우는 x 빼기 삼이 암산하자. 어. 이제 암산. x 빼기 삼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x가 이, y 빼기 삼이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 y가 마이너스 이. 그럼 정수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한다 이 말이지. 알겠지? 예. 그래서 일단 이런 꼴로 나오면, 선생님 그럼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일이 아니라 삼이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것도 인수분해가 되긴 돼요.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이 앞에가 일인 케이스입니다. 그럼 여기가 왜 플러스 구라고 내가 놨는지 이거 외워야 된단 말이에요. 인수분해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도 이런, 이런 거. 자연수 엑스와이, 자연수 X, 이런 자연수라는 힌트를 줬다는 말은 좀 좁혀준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것도 양변에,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와이분의 x 플러스 y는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대각선끼리 곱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엑스와이는 이렇게 곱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다 이항하면 엑스와이 빼기 이엑스 빼기 이와이 뒤에 맞춰야 돼 이제. 뒤에 맞춰야 돼. 뒤에는 뭘로 맞춥니까? 어, 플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사로 맞춰야 돼요. 이퀄 여기를 사로 써야지 원래식이 나오지. 맞죠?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어나간 거지. 그래서 알겠지? 이 꼴, 이 꼴. 그래서 지금 요 놈과 요 놈은 똑같은 꼴인데 좀 분수로 좀 표현했을 뿐이죠. 분수로. 음. 그러니까 이 이제 이거는 도형입니다. 어, 도형을 너희들이 이제 식을 세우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요게 이 발전 문제까지 하면 이제 끝났는데요. 발전 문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둘 중에 하나만 할게요. 어, 둘 중에 하나만 하는데, 음, 여기서 자연수를 할게요. 푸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자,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두 근 알파가 모두 자연수일 때. 그러니까 애들이 이거 풀면 어떻게 하냐면 전부 판별식 써버려요. 이건 판별식 쓰는 문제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알파, 베타가 뭐 자연수가 아니라 여기가 실수일 때라고 했어요. 그 이건 판별 쓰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판별식이라는 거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냐 중근이냐 아니면 허근이냐를 가지고 할 때 판별식이죠. 그러니까 판별식은 실수냐 허수냐가 기준이 되는 거지. 이게 판별식이지. 근데 여기서는 실수, 자연수야. 자연수. 그러니까 이거는 판별 쓰는 문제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험에 잘 나와요. 판별식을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잘 봐요. 이 알파와 베타가, 알파 베타가 자연수입니다. 실수가 아니에요. 자연수입니다. 이때 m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우리가 이 문장, 즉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이퀄 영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다라는 이 문장에서 뽑아낼 수 있는 식이 세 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당연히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은 당연히 나오고 또 하나 알파 베타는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알파 제곱 삼 알파 플러스 오 이퀄 영 이것도 나와요. 이것도. 근데 보통 학생들은 여기까지만 쓰지. 이거를 대입할 생각을 안 하지. 그러니까 일단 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해서 뽑아낼 식은 이렇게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일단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m 빼기 오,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m 플러스 일단 이거를 뽑아낼 수 있어요. 알파와 베타 자연수입니다. 그 다음에 m은 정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이걸 가지고 두 개를요, 제가 빼버릴 거예요. 빼면 m이 날아갑니다, 이게. m이 날아가요. 그럼 여기서 이거 뺐다고 해볼까? 여기서 이거 빼면 알파 빼기, 빼, 알파 베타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 이퀄. 여기서, 그러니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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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빼? 그러면, 에, 그래, 헷갈려, 헷갈려. 위에서 아래 빼. 에. 위에서 아래 빼면 여기서 이거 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알파 베타는 m 사라지고 마이너스 오 빼기 빼기니까 빼기 칠이 됩니다. 그럼 요거 다 이항하는 순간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 이퀄 마이너스 칠이니까 아까 봤던 꼴이 나와 이게. 아까 봤던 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자, 알파 베타 빼기 알파야 빼기 베타야. 이 뒤에 뭐가 와야지 인수분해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뒤에 플러스 일이 와야 돼요. 이퀄. 그럼 여기가 빼기 칠이니까 이거 이항돼서 빼기 칠이 되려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와야 돼. 그럼 원래식하고 똑같아져. 맞죠? 이거 이항되니까 그럼 이 부분이 인수분해 되지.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어떻게? 알파로 묶으면 베타 빼기 일, 빼기로 묶으면 베타 빼기 일 이퀄 마이너스 육 이렇게. 그러면 알파 빼기 일 곱하기 베타 빼기 일은 빼기 육이니까 여기서 맞출 수 있어. 이, 삼. 그런데 베타가 더 크다고 했단 말이지. 하여튼 하여튼 다 적어. 뭐, 이, 뭐, 이게, 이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뭐 삼, 마이너스 이, 육, 뭐 마이너스 일, 일, 뭐 마이너스 일, 뭐, 뭐 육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예를 요 경우는 알파가 얼마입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게 삼 나오려면 베타가 사가 돼야 돼. 그럼 만족하지. 만족해. 이게 더 크니까. 그럼 이때 알파와 베타 값을 구하면 n값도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요 경우는 어떻게 돼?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가 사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사면은요, 요게 삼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m값이, 이때 m값이 팔 나와야 돼. 이렇게 찾아 나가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씩. 예, 이게 삼이고 마이너스 이라고 했고 이게 삼이면 알파가 사야. 이게 마이너스 이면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이거 탈락. 왜? 베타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알파 베타를 구해서 m값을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알파 베타 모두 자연수다 또는 그 밑에 뭐 정수다 그러면 판별식 쓰는 문제가 아니라 근과 계수 관계에서 m을 없앤 다음에 부정방정식을 만드는 겁니다. 알겠죠? 어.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숫자를 바꿉니다. 제가 여기에 이를 썼어요. 이를 썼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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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들어갔다고 하자. 이렇게. 예. 그럼 요 경우는 두 근의 합, 그러면 이 엠 마이너스 오, 두 근의 곱 m 플러스입니다. 그럼 이거 전개하면 이 엠 빼기 십, 자, 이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는, 아니, 잘못됐다. 아까, 아까, 여기 이 붙여. 그럼 여기 이. 이게 m 빼기 오. 자, 이 상태에서는 두 개를 더하면 m이 안 없어지지? m을 없애야 돼. 양변에 이를 곱해서 하시면 되지. 여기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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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이 상태에서 빼면 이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부정방정식을 만들어 푼다 이 말이지. 알겠지? 음. 그게 이제 발전이 여기에요. 그래서 이 공통근 쪽하고 이쪽은 다 푸셔야 돼. 예. 다 푸셔야 되고, 연습 문제, 이제 그 다음 연습 문제인데, 어, 연습 문제도 이제 다 해야 되겠다. 근데 여기 이거 들어간 건 빼고 풀어요. 이거 오메가는 우리 안 했으니까요. 오메가 들어간 건 빼고 여러분이 다 푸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요, 어, 보세요. 여기 보면 사 차 방정식에 예를 들어서 이게, 어, 그래, 이건 다음에, 어, 어 그래, 이거 다음에, 어, 다음에. 그래서 여기 연습 문제까지 여러분이 푸시면 되겠네. 알겠냐? 오늘 배운 거 빨리 풀어봐. 어.